여러분, 어지간해서는 제가 이런 말 안 하는데 오늘 영상은 정말 미쳤습니다. 이걸 봐주세요. 이게 뭘까요? 네, 안녕하세요. 레드미라쥬입니다. 맥세이프입니다. 저 핀은 맥세이프예요. 이걸 봐주세요. 소니 알파 세븐 씨알입니다. 알파 세븐 씨투도 마찬가지겠죠. 그리고 팔캠에 풀 케이지가 장착되어 있는데, 그러면 이 맥세이프가 어떻게 되냐? 바로 이렇게 장착되는 겁니다. 스마트폰, 스마트폰을 장착하면은 미쳤죠? 바로 팔캠 에프 삼십팔 퀵 릴리즈가 탑재된 삼 에이 일일 스마트폰 맥세이프입니다. 그리고 환상적이죠? 소니 크리에이터 앱입니다. 보세요. 낮에도 너무 잘 보이겠죠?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여러분 미쳤죠? 팔캠 삼 에이 일일 활용한 세계 최초의 오즈모 포켓쓰리용 촬영 세트입니다. 이 부분도 모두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이 미친 사진 영상용 맥세이프의 모든 것을 보여드릴게요. 카메라 슈에 삼 에이 일일을 장착하는 방법부터 여러분이 사용하고 계신 삼각대와 미니 삼각대의 활용, 실내에서의 활용, 세계 최초 포켓쓰리용 촬영 세트까지, 그리고 오늘 영상 마지막에 이 미친 맥세이프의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이 미친 맥세이프가 필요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정말 이 작은 맥세이프 하나만으로 여러분들의 사진, 영상, 카메라 생활이 바뀔 겁니다. 함께 보시죠. 자, 그럼 팔캠 삼 에이 일일의 외형부터 보여드릴게요. 먼저 팔캠 삼 에이 일일의 박스입니다. 귀엽죠? 박스를 열어볼게요. 박스를 열면 이렇게 삼 에이 일일 본체가 있고, 그리고 삼 에이 일일이 들어있는, 어, 굉장히 부드러운 극세사 파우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사용설명서, 육각 렌치가 동봉되어 있어요. 하단을 보시면은 이렇게 사분의 일 인치 나사선이 있는 베이스 플레이트가 있고, 이 베이스 플레이트 안쪽에는 쓰리엠 테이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한번 분리해서 카메라 위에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장착을 한 방에 하고 이 위에다가 이제 스마트폰을 장착하는 거예요. 삼 에이 일일은 국내에서 가장 많은 분들이 이용하는 팔캠 에프 삼십팔 퀵 릴리즈 탑재로 원터치 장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중으로 각도 조절이 가능해 원하는 각도의 세팅이 가능해요. 그 다음은 삼 에이 일일 맥세이프가 어떤 카메라에 장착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 카메라는 소니 알파 세븐 씨알입니다. 씨투도 마찬가지겠죠. 그리고 팔캠에 알파 세븐 씨투 씨알용 full cage가 장착되어 있어요. 그렇다면은 이제 원터치로 삼 에이 일일을 장착할 수 있는데 삼 에이 일일 하단에도 에프 삼십팔 퀵 릴리즈 시스템이 탑재되어서 이렇게 원터치로 장착이 가능한 겁니다. 그 다음 여러분들의 스마트폰을 장착하기만 하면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원하는 각도로 조절해 주세요. 엄청나죠? 그 다음 소니 크리에이터 앱을 켜는 거예요. 그럼 소니를 위한 최고의 프리뷰 모니터가 탄생하는 겁니다. 소니의 유일한 약점이었던 후면 디스플레이가 완벽하게 해결되는 겁니다. 그리고 소니 에프엑스 쓰리입니다. 현재 소니 에프엑스 삼십, 쓰리, 식스 같은 경우는 소니의 모니터 앤 컨트롤 앱의 활용이 가능한데 환상적이죠. 팔캠에 full cage가 장착된 에프엑스 쓰리에 삼 에이 일일 맥세이프를 장착하고 모니터 앤 컨트롤 앱을 켠 겁니다. 한번 비교해 볼게요. 야외에서 에프엑스 쓰리의 디스플레이입니다. 삼 에이 일일에 장착한 아이폰입니다. 노출과 콘트라스트의 차이, 뭐가 더 보기 편하신가요? 그리고 소니 에프엑스 삼십입니다. 현재 소니 에프엑스 삼십, 에프엑스 쓰리, 에프엑스 식스는 소니의 모니터 앤 컨트롤 앱의 사용이 가능한데 환상적이죠? 팔캠에 full cage가 장착된 에프엑스 삼십에 삼 에이 일일 맥세이프를 장착하고 모니터 앤 컨트롤 앱을 켠 겁니다. 소니를 위한 궁극의 프리뷰 모니터가 탄생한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삼 에이 일일과 팔캠 케이지의 호환에 대해 말씀드려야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소니 알파 세븐 씨투, 제트브이 원 육천칠백 개 같은 작은 바디에 십이 이사 에프사와 같은 mount 부분이 조금 두꺼운 렌즈는 장착이 어려웠어요. 렌즈가 두꺼워 삼 에이 일일이 걸렸습니다. 단 테스트 결과 알파 세븐 씨투와 이사칠공 지엠투 정도의 렌즈는 장착이 가능했습니다. 이때는 팔캠 케이지 상단 측면 quick release에 삼 에이 일일의 장착이 가능했어요. 그리고 팔캠 케이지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삼 에이 일일과 카메라의 장착은 가능합니다. 보세요. 멋지죠? 케이지가 없는 상태에서 삼 에이 일일을 장착한 거예요. 저는 포토프로 엠티투 ball head를 사용했습니다. 엠티투 ball head는 견고하며 삼 에이 일일을 케이지 없이 카메라 위에 장착하기 안성맞춤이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렴했습니다. 포토프로 엠티투와 같은 ball head가 있다면 팔캠 케이지가 없는 분들도 카메라 위에 삼 에이 일일을 장착하고 크리에이터 앱 또는 모니터 앤 컨트롤 앱의 운용이 가능할 겁니다. 이렇게 팔캠 삼 에이 일일은 다양한 카메라에 장착이 가능합니다.
분명 여러분이 사용하는 카메라도 지금 저처럼 팔캠 삼 에이 일일을 장착해 이런 환상적인 운용이 가능할 겁니다. 그 다음은 배터리입니다. 최근 미러리스 카메라는 대부분 유에스비-C 포트를 탑재해서 이런 보조 배터리를 연결하면 더욱 오랜 시간 운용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감이 오시죠? 맞습니다. 자, 스마트폰을 제거하고 그리고 이 위에 보조 배터리를 장착하는 거예요. 어때요? 멋지죠? 제가 사용하는 보조 배터리에 맥세이프용 자석을 붙이고 삼 에이 일일을 장착한 겁니다. 이렇게 되면 기존의 거추장스러운 스마트폰 홀더에 보조 배터리를 장착하는 것이 아닌 더욱 편하게 보조 배터리의 운용이 가능했습니다. 팔캠 삼 에이 일일 맥세이프는 스마트폰의 장착 외에 가벼운 보조 배터리를 연결할 때도 안성맞춤입니다. 그 다음은 팔캠 삼 에이 일일 맥세이프와 카메라의 운용이 아닌 삼각대, 삼각대와 액세서리의 운용입니다. 삼 에이 일일의 베이스 플레이트는 하단에 사분의 일 인치 나사선이 있어 사분의 일 인치 나사를 사용하는 모든 삼각대, monopod의 장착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나는 삼각대에 이 삼 에이 일일 베이스 플레이트를 이렇게 돌려서 장착하는 것이 번거롭다. 그러신 분들은 이렇게 사용해 보세요. 바로 팔캠 에프씨 이칠공 Quick Release Base Plate입니다. 에프씨 이칠공 베이스 플레이트가 장착되어 있다면 카메라도 원터치 장착, 삼 에이 일일 맥세이프도 원터치 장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로 세로 변경도 너무 편해요. 가로 세로 원하는 방향으로 촬영해보세요. 그 다음은 삼 에이 일일의 카메라 스탠드의 다른 활용도 보여드릴게요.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 이 팔캠 삼 에이 일일 맥세이프 같은 경우는 카메라와 또 스탠드, 삼각대 외 다른 촬영에도 정말 효율적이었어요. 베이스 플레이트를 봐주세요. 하단에 쓰리엠 테이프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베이스 플레이트를 벽에 장착하고 스마트폰을 거치하면 어때요? 훌륭한 top view용 카메라가 되는 겁니다. 너무 편하겠죠? 그리고 집에서 요리 영상을 촬영하시는 분들은 이걸 봐주세요. 훌륭하죠? 후드에 장착한 거예요. 이렇게 되면 주방에서 요리 영상을 촬영할 때 가스레인지나 인덕션 옆에 부피를 차지하는 삼각대를 거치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그냥 접으면 되는 겁니다. 자, 남성분들, 만약 여러분들의 와이프분께서 집에서 주방에서 요리 영상을 촬영한다, 그런 분들께 이 삼 에이 일일 맥세이프는 정말 최고의 선물이 될 겁니다. 이렇게 핑계대주세요. 그 다음은 오프닝에서 보여드렸던 포켓쓰리와의 응용입니다. 엄청나죠? 우킨짐이 개발한 세계 최초의 포켓쓰리용 촬영 세트입니다. 중앙에 팔캠 삼 에이 일일이 보이시죠? 디제이아이 앱을 활용해 포켓쓰리를 더 큰 화면을 보면서 촬영이 가능하고 그립감도 최고입니다.
그럼 구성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베이스가 되는 것은 팔캠 에프씨 삼팔공구 케이지입니다. 이 케이지를 옆으로 펼친 거예요. 그리고 삼팔공구 케이지에 오즈모 포켓쓰리를 장착한 겁니다. 측면에는 뛰어난 그립감을 위해 팔캠 에프씨 이오육오 핸들을 장착했어요.
빼도 좋은데
그리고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 삼 에이 일일을 장착하기 위해 에프씨 이구칠일 top plate를 케이지에 장착한 겁니다. 그럼 원터치로 삼 에이 일일의 장착이 가능합니다. 완성되었어요. 멋지죠? 가로 촬영뿐만 아니라 스마트폰을 돌려 세로 촬영도 가능한 거예요.
가로 찍을 때는 모니터에서 가로로
우키님이 개발한 팔캠 삼 에이 일일 기반의 이 세트라면 세상에서 가장 편하고 큰 화면으로 포켓쓰리의 운용이 가능할 겁니다.
그리고 옆에 핸들이 있네요. 핸들은 이제 이거 야 장치 빼도 되는데 그렇죠. 감독님, 요거 요거 한 번만 한번 테스트 해보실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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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느낌이 어떤지. 제가 포켓으로 많이 쓰는데 그립감이나 지금 이 포켓 쓰리 썼을 때 짐벌감이
어. 어.
어때요?
근데 이, 이게 지금 짐벌이 되는 거예요?
네.
네, 지금 제
예, 오스모로.
오즈모로 되는 거고.
네 모니터링 무선으로
아, 오즈모를 여기 그냥 모니터 연결하신 거구나.
모니터
한 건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오즈모가 메인이구나.
연결해가지고
노안이 온 사람들한테는
액정이 너무 작으니까 핸드폰에서 바로 봐라.
오. 아. 야, 이 정도면 훌륭한데요?
무선으로 이렇게 그립감이나 이런 게 어떠신지.
나 오늘 저거 크레인 괜히 샀는데? <laughs> 이거면 충분한데? 어?
이렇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팔캠의 차세대 스마트폰용 맥세이프인 에프씨 삼 에이 일일의 리뷰입니다. 팔캠 에프씨 삼 에이 일일은 기존에 스마트폰만 장착하던 맥세이프가 아닌 여러분의 사진, 영상 생활을 바꿔줄 무언가입니다. 팔캠 케이지에 장착된 여러분의 소니 알파 세븐 씨 투, 알파 세븐 엠 포, 에프엑스 쓰리, 제트브이 원에 스마트폰을 장착하고 프리뷰 모니터로 사용해보세요. 삼 에이 일일에 보조 배터리를 장착하고 더욱 오랜 시간 카메라를 사용해보세요. 벽 또는 주방에 삼 에이 일일을 장착하고 더욱 편하게 top view를 촬영해보세요. 여러분의 사진, 영상 생활이 바뀔 겁니다. 우선 일 차 물량이 굉장히 소량이기 때문에 삼 에이 일일 맥세이프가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주문하시면 빠르면 이번 주 내에 삼 에이 일일을 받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오프닝에 약속드렸잖아요. 팔캠 삼 에이 일일 맥세이프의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좋아요, 구독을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영상에 관한 삼 에이 일일에 관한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악플도 좋습니다. 그럼 사월 십오일 랜덤 추첨으로 세 분을 선정하겠습니다. 당첨자는 커뮤니티란에 공지할게요. 구독까지는 아니더라도 지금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 급하신 분들은 지금 주문하시고 한 개는 추가로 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오늘 팔캠의 차세대 스마트폰용 맥세이프인 삼 에이 일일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카메라에 삼 에이 일일을 장착하고 스마트폰을 장착해보세요. 정말 편합니다. 오늘 제 영상이 그리고 이 팔캠 삼 에이 일일이 여러분의 사진, 영상 생활에 도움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